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도 잘 지내셨죠? 이번 영상에서는 문락 창작가의 신제품인 픽업트럭 3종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문락 창작가의 아우디 팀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 리뷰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벌써 이렇게 신제품이 나와서 빠르게 리뷰해 보려고 해요. 세 대의 차량을 함께 조립을 하면서요, 각 차량에 대한 특징도 확인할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영상을 통해서요, 어떤 차량을 먼저 구매하실지 생각하시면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우선 박스의 아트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박스의 아트를 살펴보면 커다랗게 토크 타이탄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강력한 토크로 엄청난 힘을 가진 거인 같은 픽업 트럭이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박스를 열면 번호 패키징 봉투와 설명서와 컨테이너가 있고요. 컨테이너는 차량의 색상과 같은 색상이죠. 스티커는 파란색 차량의 픽업 트럭이 가장 많아서 지난번에 조립했던 아우디 팀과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나머지 차량은 도어 쪽에 스티커만 있습니다. 세 제품 모두 설명서에는 차량에 대한 정보는 없고요. 뒷장에 브릭 개수만 있어요. 자, 이제 조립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스트리트 퓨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캡을 먼저 만들어 주는데요. 실내 액세서리를 만들기 위해서 베이스 파츠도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제 기어 시프터와 B pillar 프레임도 붙이고 대시보드도 간단하게 만들어서 부착을 해줍니다. 이 모듈은 커다란 그릴을 붙이는 베이스 모듈이고요. 사이에 엔진을 넣어주는데 엔진은 크롬으로 표현을 해주었고요. 피스톤은 4개입니다. V형 엔진으로 만들어 주었고요. 이 부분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휀더를 장착을 해주면 캡은 일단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베드 섹션을 만들어 주는데 뒤쪽으로 브릭을 쌓아주고 테일 램프를 표현한 모듈도 장착을 해줍니다. 이 모듈은 휀더 쪽 하부를 표현한 모듈인데요. 자세히 봐야 보이는 부분이에요. 나중에 완성이 되었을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부에 브릭도 덮어주고 양쪽으로 휀더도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그릴 타일을 붙여서 베드를 표현해주면 돼요. 이 모듈은 캡과 연결되는 모듈인데요. 중앙에 틈을 줘서 타일 브릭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상부에 모듈을 장착을 하고 베드 앞쪽에 장착을 하면 돼요. 이제 타일 브릭으로 마무리해주면 되고 제품은 상당히 튼튼합니다. 이렇게 던져도 부서지지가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캡과 결착을 해주면 베드 부분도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차량 패널만 조립해서 붙여주면 되는데요. A 필러도 만들어서 장착을 해주고 windshield도 붙여줍니다. 그리고 상부에 루프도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범퍼 쪽은 크롬 브릭을 사용해서 붙여주는데 클리어층이 너무 두꺼워서 이 부분이 잘 빠지더라고요. 위쪽에 커다란 그릴 모듈도 장착을 해줍니다. 본넷 후드는 고정형이고요. 이렇게 타일을 붙여주면 본넷도 마무리가 되죠. 뒤쪽에 크롬 브릭으로 범퍼를 표현했는데 트레일러 히치를 표현한 브릭이 너무 헐거워서 저는 그냥 떼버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바퀴를 장착해주면 차량은 마무리가 돼요. 지금 제품이 스티커가 없는 상태인데요. 깔끔하고 보기도 좋죠. 그리고 스티커를 붙인 제품인데 역시 스티커를 붙이니까 도시를 누비는 괴물 같은 픽업 차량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픽업 트럭은 러프 차량이에요. 베이스 프레임을 보면 첫 번째 차량과 다르게 캡과 베드 섹션이 같이 조립이 되는 단순한 형태이고요. 스챔에서 볼 수 없는 구조이죠. 크롬 코팅된 브릭은 조립해서 앞뒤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베드 섹션은 바닥에 타일 brick을 붙이고 앞뒤로 stud를 장착을 해줘요. cab 섹션에는 기어 knob와 헤드레스트 장착을 위한 base brick을 붙여주면 되고요. 앞쪽에 대시보드 모듈도 장착을 해줍니다. 차량 시트는 벤치형 타입으로 만든 벤치 시트를 넣어주었고요. 양쪽으로 도어 쪽에 brick을 붙여주고 러프 스티커도 붙이면 됩니다. 스티커는 데칼 스티커라 배경색이 없어서 깔끔해요. 엔진은 수평 대향 엔진으로 만들어졌지만 일반적인 트럭에서는 정비하기가 쉬운 직렬 엔진이나 V형 엔진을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양쪽으로 휀더도 장착을 해주면 차량의 형태가 나오는데요. 크롬이 상당히 멋있긴 하죠. 앞쪽에 그릴도 붙여주고 양쪽으로 라이트도 붙이면 front는 마무리가 되고요. 사이드 패널은 문락 제품에 포르쉐에 사용되었던 반원형의 brick을 사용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크롬으로 아주 빈티지하게 잘 표현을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본넷 패널을 장착해주면 front는 마무리가 돼요. bed 쪽은 간단한데요. 우선 양쪽에 휀더 brick을 장착을 해주고 bed에 판넬 brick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tail lamp도 양쪽으로 장착을 해주고 격벽을 만들어서 cab과 분리를 시키고 난 뒤에요. roof를 장착해주면 돼요. tailgate도 장착을 해주고 양쪽으로 곡선 brick을 붙여주면 차량은 마무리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바퀴를 장착해주면 차량은 완성이 돼요. 마지막 세 번째 픽업 트럭은 모던한 스타일의 스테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base brick에 크롬 brick을 사용했는데요. 사실 나중에 다 덮어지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스챔처럼 사이드 양쪽에 hinge brick 모듈을 장착을 해주고 bed 쪽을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상단에 brick으로 덮고 그릴 brick으로 마감을 해주면 bed의 형태는 완성이 되었죠. 이제 cab 섹션을 만들어 주는데요. 앞선 차량과 비슷한 조립의 방법이고요. 대시보드 모듈도 붙여주고 엔진도 크롬으로 처리를 했는데 이 차량도 수평대향 엔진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앞쪽에 휀더 brick을 장착을 해주면 되고요. 범퍼를 붙일 모듈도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사이드는 이렇게 간단하게 붙이면 되는데 스챔의 카마로랑 비슷한 조립 방법이에요. 상단의 모듈은 크롬 brick으로 도어 손잡이를 표현해 주었고요. front 범퍼는 크롬으로 만들었는데 역시 크롬은 빈티지에 잘 어울리죠. 그리고 위쪽에 그릴 모듈도 붙여줍니다. 본넷 모듈로 만들어서 장착을 하는데요. 개폐는 되지 않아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모듈도 만들어서 부착을 해줍니다. bed 쪽은 사이드에 벤치 brick을 사용했고요. 테두리를 붙인 다음에 windshield와 roof를 장착하면 차량은 마무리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바퀴를 장착하면 차량은 완성이 됩니다. 참 이 차량도 도어 쪽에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자, 여기 1만원대의 차량 3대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만들었던 차량이 조립 방법이나 모듈 간 결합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더구나 만원대의 컨테이너가 함께 포함이 되기 때문에요. 컨테이너에 보관해서 계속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대를 같이 조립을 해보니까 디자이너가 차량의 특징을 잘 표현을 해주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렇다면 제품의 특징을 보면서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스트릿 퓨리의 이름처럼 본넷 후드에도 커다랗게 피스톤 데칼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멋지게 튜닝된 차량 이미지가 아주 강하죠. 휠 커버에도 스티커를 붙여서 스포티함을 표현해 주었는데요. 저는 두 개를 붙이는 줄 알고 처음에 두 개를 붙였더니 반대쪽은 붙이지 못했습니다. 확실히 밋밋하게 보이긴 하죠. 아마도 이 시리즈의 픽업 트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심지어 가격도 두 차량과 같은 가격이에요. 외부 디자인은 아주 잘 나왔지만 크롬 브릭에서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우선 클리어층이 너무 두꺼워서 브릭이 간혹 이탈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모든 브릭에서 똑같은 현상은 아니고요. 랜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라스타처럼 아예 분리가 되지 않고 꾹 누르면 결합은 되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스티커가 아주 많습니다. 스티커가 많아서 다 조립을 하고 나서 따로 스티커를 붙여야 되니까 이 부분은 조금은 성가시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뒤쪽 트레일러 히치 부분은 바로 이탈이 되어서 저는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캡 부분과 베드 섹션을 나누어서 조립을 하고 결합하는 부분은 조립하면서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엔진도 V형으로 만들어 주었잖아요. 이 부분도 실제감 있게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도어 쪽 모듈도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부착을 하는 방법도 좋았고요. 베드 쪽에 휠 하우징을 표현한 부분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조립을 하면서 패널 브릭이 있었잖아요. 바퀴와 휀더 사이에 이 패널 브릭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이 부분도 디자이너가 의도를 잘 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만듦새나 디자인은 만원대로 구매하기에는 별로 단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제품을 같이 비교를 해볼 건데요. 우선 조립은 두 제품 비슷하게 조립이 됩니다. 바디 프레임이나 엔진도 같은 방식이잖아요. 하지만 외부 패널은 각각의 특징들을 잘 표현을 해주었죠. 스테디는 베스트 셀링카처럼 정통 픽업 트럭의 실루엣을 잘 표현해 주었고요. 두툼한 오버 휀더도 마음에 들었고요. 넓은 베드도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트윈 머플러는 정통 픽업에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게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인상적인 부분은 앞쪽의 사이드 미러를 표현한 모듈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전에 레고사의 배트카를 조립할 때와 비슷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투박하지만 강인한 러프 차량의 디자인도 이름에 맞게 특징이 있었는데요. 프론트를 보면 양쪽에 둥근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이었는데 1960년대의 스타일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크롬 브릭으로 만들어 주었는데요. 확실히 강한 인상을 주죠. 자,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외부의 입체감도 주었고요. 테일게이트도 유일하게 작동이 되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리뷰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에게 스트릿 퓨리를 추천을 해주고 싶었지만 또 이렇게 함께 리뷰를 해보니까 세 대 차량이 각각의 특징들이 있어서 세 제품 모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1:32 스케일에서는 레고사의 스챔을 제외하고 문락 창작가의 제품이 가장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격도 가성비에 비하면 아주 좋은 제품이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레고와 그리고 브릭과 함께 좋은 시간 되시고요. 행복하세요.